여러분은 주변에서 진짜 내공 있는 사람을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겉으로 보면 평범해 보이는데 막상 대화를 나눠보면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서 묵직한 깊이가 느껴지죠. 최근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어요. 최고 수준의 전문가와 보통 수준의 전문가를 비교했는데 놀랍게도 둘 다 비슷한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더래요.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진짜 내공이 느껴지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 걸까요? 오늘은 진짜 내공을 가진 사람들만이 보여주는 4가지 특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되는 길이 보이실 거예요. 요즘 주변을 보면 비슷한 학력, 비슷한 경력을 가진 사람들이 많잖아요? 같은 회사에서 30년 일했고, 같은 분야에서 오래 일했는데 왜 어떤 사람은 진짜다라는 인정을 받고 어떤 사람은 그냥 오래 했구나 하는 평가만 받는 걸까요? 이게 참 궁금하더라고요. 실제로 미국 심리학자 K. 앤더스 에릭슨이 1993년에 발표한 유명한 연구가 있어요. 바이올린 전공생들을 조사했는데요. 최고 수준의 학생들은 평균 7,400시간을 연습했고 보통 수준의 학생들은 3,000시간을 연습했대요. 이 연구를 바탕으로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유명해졌죠. 하루 3시간씩 10년이면 전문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2014년 미시건 주립대학교에서 88개 논문을 분석해봤더니 연습 시간만으로는 전문성의 30%밖에 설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 70%는 뭘까요? 바로 어떻게 시간을 보냈느냐가 결정했어요. 같은 10년을 일해도 어떤 사람은 진짜 내공이 쌓이고 어떤 사람은 그냥 시간만 흘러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겨요. 내공이 쌓인다는 건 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전문성 연구를 보면 재미있는 사실이 나와요. 초보자와 전문가의 뇌를 비교해보면 전문가는 뇌의 다른 영역들이 서로 훨씬 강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처음 뭔가를 배울 때는 해마라는 부분이 열심히 일을 하죠. 기억하고, 연결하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전문가가 되면 해마의 활동은 줄어들어요. 대신 뇌의 각 영역들이 직접 연결돼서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자동으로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느끼는 내공의 정체예요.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2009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최고 수준 전문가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첫째는 목표 일치예요. 자기가 하는 일과 자신의 가치관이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죠. 둘째는 창조적 긴장이에요. 현재 자신의 위치와 되고 싶은 모습 사이의 간격을 늘 의식하면서 그 긴장감을 성장의 원동력으로 삼는 거예요. 셋째는 집요한 노력이고요. 넷째는 시스템적 사고예요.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보면서 자기만의 방법론을 만들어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절대적 믿음이 있어요. 자신이 하는 일의 가치에 대한 흔들림 없는 확신이죠. 그런데 이런 특징들을 가만히 보면 결국 네 가지로 압축이 돼요. 지금부터 그 네 가지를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특징은 깊은 시간의 흔적이에요. 진짜 내공 있는 사람들은 최소 10년 이상을 한 분야에서 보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10년을 보낸 게 아니라 의도적 연습을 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심리학자 에릭슨이 강조한 개념인데요. 의도적 연습이란 뭘까요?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 해요. 그냥 열심히가 아니라 오늘은 이 부분을 개선하겠다는 명확한 목표죠. 둘째, 자신의 능력을 살짝 넘어서는 도전을 해야 해요. 편안한 영역에만 있으면 성장이 없어요. 셋째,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아야 해요. 내가 잘하고 있는지, 뭘 고쳐야 하는지 알아야 하죠. 제가 아는 한 분이 계세요. 30년간 한약방을 운영하시는 분인데요. 그분은 매일 아침 새로운 처방 하나씩을 공부하세요. 30년 됐으면 다 알 법도 한데 늘 오늘은 이 증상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자는 식으로 목표를 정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환자분들의 반응을 꼼꼼히 기록하고 뭐가 효과가 있었는지 분석하세요. 이게 바로 의도적 연습이에요. 연구를 보면 전문성 발달에서 경험은 절차적 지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몸과 마음으로 체득한 지식이죠. 진짜 내공 있는 사람들은 이런 깊은 경험이 묻어나요. 말 한마디에도 아, 이 사람은 정말 오래 고민했구나는 게 느껴지는 거죠. 두 번째 특징은 겸손한 자기인식이에요. 이게 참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겸손을 자신을 낮추는 것으로만 생각해요. 그런데 심리학에서 말하는 진짜 겸손은 다르답니다. 2000년에 발표된 탱리 박사의 연구를 보면요. 겸손한 사람들은 자신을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본다고 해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능력이 7인데 4로 봐요.
반대로 자만하는 사람은 7인데 10으로 보죠. 그런데 겸손한 사람은 7을 7로 봐요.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다고 하고 어려운 건 어렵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듀크대학교의 마크 리리 교수가 중요한 걸 지적했어요. 무지는 보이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것조차 잘 모른다고요. 진짜 내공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배우려고 하죠. 2023년 한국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를 보면 지적 겸손이 높은 사람들은 새로운 정보를 더 잘 받아들이고 문제 해결 능력도 뛰어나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자신이 틀릴 수 있다는 걸 인정하니까 다양한 관점을 고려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더 나은 해결책을 찾게 되는 거죠. 제 지인 중에 40년간 교사로 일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인상 깊었어요. 나는 매년 새로 배우는 기분이야. 아이들이 변하니까 내 방법도 계속 바꿔야 해. 40년 전 방식이 지금은 안 통하거든. 이게 바로 겸손한 자기인식이에요. 자신의 경험을 과신하지 않고 늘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하는 태도죠. 세 번째 특징은 일과 삶의 통합이에요. 진짜 내공 있는 사람들을 보면 일이 곧 삶이고 삶이 곧 일이에요. 억지로 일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거죠. 2006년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보험 영업 분야 최고 전문가 18명을 인터뷰했어요. 그들에게서 발견한 첫 번째 공통점이 바로 자아와 직종가치의 통합이었어요. 처음에는 다들 생계를 위해 시작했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의 가치관과 일의 의미가 점점 일치하기 시작한 거예요. 고객의 미래를 보호한다는 일의 의미가 자신의 정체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뭐가 달라질까요? 첫째, 일이 힘들지 않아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니까요. 둘째, 지속성이 생겨요. 힘든 순간에도 쉽게 포기하지 않죠. 셋째, 창의성이 나와요. 일을 사랑하니까 더 나은 방법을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아는 한 도예가 선생님이 계세요. 50년을 도자기를 만드셨는데 그분께 힘들지 않으세요? 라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힘든 게 아니라 즐거워. 흙을 만지는 게 곧 나야. 도자기를 만들지 않으면 내가 아닌 것 같아. 이게 바로 일과 삶의 통합이에요. 연구를 보면 이런 통합이 일어나는 데는 세 단계가 있다고 해요.
첫째는 만남의 단계예요. 일과 자신이 처음 만나는 거죠. 둘째는 일치화 단계예요. 이를 통해 자신을 발견하기 시작해요. 셋째는 통합 단계예요. 일이 곧 나의 삶 자체가 되는 거죠. 이 단계까지 가려면 보통 10년에서 15년이 걸린다고 해요. 네 번째이자 마지막 특징은 유연한 적응력이에요. 요즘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하잖아요? 10년 전 방식이 지금은 안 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문성 연구에서도 새로운 개념이 나왔어요. 바로 적응적 전문성이라는 거예요. 1986년 하타노와 이나가키라는 학자들이 처음 제시한 개념인데요. 두 가지 유형의 전문가가 있다고 해요. 첫째는 반복적 전문가예요. 익숙한 문제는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지만 새로운 문제에는 약해요. 둘째는 적응적 전문가예요. 익숙한 문제도 잘하면서 새로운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진짜 내공 있는 사람들은 바로 이 적응적 전문가예요. 막스플랑크 연구소의 연구를 보면 적응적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은 세 가지예요. 첫째, 경험의 폭이 넓어요. 한 가지만 깊이 파는 게 아니라 관련된 여러 분야를 경험해봤어요. 둘째, 이론적 이해가 깊어요. 왜 그런지를 알기 때문에 상황이 바뀌어도 원리를 적용할 수 있죠. 셋째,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봐요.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제가 아는 한 요리사분이 계세요. 30년간 한식을 하셨는데 최근에 비건 요리에도 도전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 왜 새로운 걸 배우세요? 라고 물으시더래요. 그분이 이렇게 답하셨대요. 세상이 변하잖아요. 요즘은 채식하는 분들이 많아. 내가 가진 한식의 원리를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내는 거죠. 그게 재미있어요. 이게 바로 적응적 전문성이에요. 자신의 깊은 경험을 기반으로 새로운 상황에도 창의적으로 대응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이런 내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실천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매일 의도적 연습 시간을 가지세요. 하루 30분이면 충분해요. 그냥 일하는 게 아니라 오늘 개선할 한 가지를 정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 기술을 더 정교하게 만들어보자, 이런 식으로요.
전문가들 연구를 보면 하루 2에서 3시간에 집중된 연습이 하루 종일 대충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래요. 둘째, 자신의 무지의 영역을 파악하세요. 매달 한 번씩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모르는 게 뭐지? 그리고 그걸 메모해 두세요. 그 다음 달에는 그중 하나를 배우는 거예요. 이게 겸손한 자기인식을 키우는 방법이에요. 셋째, 일의 의미를 되새기세요. 왜 이 일을 하는지, 이 일이 세상에 어떤 가치를 주는지 생각해 보세요. 처음엔 억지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계속 질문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진짜 의미가 보이기 시작해요. 넷째, 편안한 영역을 벗어나세요. 한 달에 한 번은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 새로운 방법으로 일해보거나 관련된 다른 분야를 공부해보는 거죠. 이게 적응적 전문성을 키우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흔한 실수들이 있어요. 첫째, 너무 조급해하는 거예요. 내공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최소 10년은 걸려요. 서두르지 마세요. 대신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거예요. 둘째, 완벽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실수를 두려워해서 새로운 시도를 안 하는 거죠. 기억하세요. 적응적 전문가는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봐요. 셋째, 혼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 내공 있는 사람들을 보면 다 멘토나 동료가 있어요. 피드백 받을 사람이 필요해요. 넷째, 측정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나아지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작은 지표라도 만들어서 기록하세요. 예를 들면 이달에 새로 배운 것 3가지 이런 식으로요. 연구를 보면 전문성 개발에는 3가지 요소가 계속 순환해야 한다고 해요. 목표 설정, 실천, 그리고 성찰이에요. 목표 없이 그냥 하면 발전이 없고, 실천 없이 생각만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성찰 없이 그냥 하면 뭘 배웠는지 모르는 거죠. 이 세 가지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환경을 만드세요. 내공 있는 사람들 곁에 있으려고 노력하세요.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들의 태도와 습관이 배어들어요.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진짜 내공 있는 사람들의 4가지 특징, 기억나시나요? 첫째, 깊은 시간의 흔적이에요. 10년 이상의 의도적 연습이죠. 둘째, 겸손한 자기인식이에요. 자신을 정확하게 알고 배울 게 있다는 태도예요. 셋째, 일과 삶의 통합이에요. 일이 곧 자신이 되는 거죠. 넷째, 유연한 적응력이에요. 새로운 상황에도 창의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이에요. 이 네 가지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건 누구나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재능이 아니라 시간과 태도의 문제거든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30분, 의도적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내가 모르는 걸 파악하는 거예요. 매일 일의 의미를 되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작은 도전을 계속하는 거예요. 10년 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 진짜 내공 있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어떤 분야에서 내공을 쌓고 계신가요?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늘 배우고 성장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